안녕하세요. 쫌먹는언니에요. 오늘 제가 준비한 음식은 감자탕이랑 세 가지 김치, 배추김치, 어, 잘 안 보니까 제가 한번 들어드릴게요. 배, 배추김치, 파김치, 어, 전라도 여수 갓김치, 이렇게 세 가지 한번 준비했어요. 감자탕 같은 경우에는 쿠캣마켓에서 어, 이 점 오 킬로그램씩 해가지고 한 팩당 팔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혹시 양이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두 팩 주문했거든요. 그래서 두 팩 다 담기는 그릇이 너무 좀 작고 넘칠 것 같아가지고 한, 한 팩하고 반 정도? 한 팩에 그 뼈가 다섯 개씩 정도 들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뼈 한 여덟 개랑 이제 우거지는 두 팩에 있는 거 모두 다 담았고, 추가적으로 팽이버섯이랑 고추랑 제가 파 이렇게 넣었어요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어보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! 일단 처음에 한번 끓인 다음에 이렇게 되게 지금 약불로 제가 살살 끓이고 있거든요. 따뜻하게 먹기 위해서. 어, 일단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으니까 국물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. 어떤지. 오, 기대 이상. 요새 쿠캣마켓이 실망을 안 시키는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초이스한 것들이 다 괜찮았어. 고추도 제가 원래는 더 많이 넣었는데 이번에는 한 네 개 정도만 넣었거든요. 근데 칼칼하니 맛있다. 일단 우거지가 얼마나 부드러운지 먹어볼게요. 음. 음. 우거지는 살짝 좀 질기네요. 살짝. 음. 살코기를 한번 먹어볼게요. 음. 아까 담으면서도 생각했는데 보이세요? 살이 되게 실해. 그리고 손, 제 손바닥 크기만 해요. 거의 커, 커. 일단 발라 먹어볼게요.
음. 음. 그리고 감자탕이 술안주로 딱이잖아요. 오늘도 딱 한 병만 먹을게요. 첫 따르는 소리가 너무 좋아요. 첫 따르는 소리가. 그럼 오늘도 행먹! 가격 대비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한 팩에 만 원이 안 했던 것 같거든요. 어, 우거지가 좀 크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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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밖에 사이렌 소리가 같네요.
음. 고기는 냄새 안 나고 맛있는데 조금 그러니까 살, 살 자체가 질기다는 게 아니고 고기랑 살이 붙어있는 게 너무 질겨요. 그래서 잘 안 떨어져. 살은 안 질겨요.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음. 여수산 돌김치 유명해요, 여기에서. 음. 음. 아까 거 같은데 젓가락이 진짜 보이세요? 젓가락이 휘었어요. 음. 음. 음, 파 맛있다. 파 진짜 달다. 우와, 파 되게 달아.
이쯤 되면 해야 될 일이 있잖아요. 이모를 불러야죠. 이모, 라면 사리 하나 추가해주세요. 짠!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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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. 뭐가지? 같이? 음. 아, 뜨거워. 근데 맛있다. 음. 그거 아시죠? 라면은 라면만 먹어도 맛인데 밥이랑 좀 같이 섞어 먹는 거. 라밥. 맛있는 거. 일부러 남은 한 숟갈 이렇게 남겨놨어요. 같이 섞어 먹으려고. 이거는 숟가락으로 비벼서 밥이랑 골고루 섞이게. 안주 너무 맛있게 됐다. 보이시죠? 음.
음. 음. 맛있다. 음, 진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. 진짜 오늘도 끝난 줄 알았죠? <laughs> 아직 남았죠. 볶음밥까지 먹어야죠. 일단 국물 좀 남은 게 있어서 자, 잠깐만 일어설게요.
여기다가 저 국물 밥그릇에 좀 따르고 국물은 최대한 따르고 어, 넘치려는데 좀 마셔야겠다. 어차피 국물은 없어도 돼요. 왜냐면 일단 불 좀 켤게요.
오늘 볶음밥으로 준비한 거는 이렇게 보이세요? 아예 철판 감자탕 볶음밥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와요. 그래서 이걸 한번 먹어보려고 같이 국물 일부러 다 비운 거거든요. 어? 이거는 오즈키친이라 해가지고 오뚜기 제품이에요. 오뚜기 매니아인 거 아시죠? <laughs> 밥 이렇게 두 봉지랑 김참깨 고명수프 이렇게. 일단은 하나씩만 할게요, 제가. 오, 불판 달아오르고 있어. 오, 색깔이 아예 와, 음, 고소, 그냥 고소고소하다. 크게 막 감자탕 맛이라기보다는 제육볶음 남은 거에 밥 볶아놓은 맛? 음, 진짜 그런 맛인데?
다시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진짜로 제육볶음에 약간 안 매운 제육볶음에 밥 볶아놓은 맛인데? 음, 음, 약간 그러네. 근데 맛은 있어요. 괜찮아. 소주는 다 먹었으니까 음료수 한잔 할게요. 오늘은 포도맛 음료수. 누룽지. 아, 이제 진짜 끝이에요. <laughs> 오늘도 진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감자탕 원래 이 점 오 킬로그램 하나의 팩에다가 그 다른 한 팩 반 조금 넘게 넣었으니까 한 사 킬로그램 정도 된 것 같고, 한 삼 점 오에서 사 킬로그램 정도. 그리고 라면 사리에 볶음밥까지 다 먹었고, 또 밥 한 공기 먹었고, 또 너무 기분 좋게 소주도 한 병.
오늘 진짜 너무 맛있게 너무 잘 먹었어요. <laughs> 오늘 진짜 받은 스트레스 다 풀린 것 같은? 덕분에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, 그럼 내일도 우리 행먹!